침대보다 더 큰 풀장, 하겐다즈 에비앙입니다. 70도 술이 어메니티입니다. 그냥 드실 수 있어요. 오늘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는데 마침 색다른 에어비앤비 장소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나마스테. 호스트님께서 외로운 저를 위해 이렇게 새 친구도 함께 마련해 주셨습니다. 삐약삐약. 그럼 한번 이 방을 들어가 보실까요? 네. 정글 숲을 지나시면 파란 눈의 호랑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조명까지 챙겨주셨습니다. 저의 기관지까지 생각해주신 친절하신 호스트님 덕분에 건조한 겨울 날씨를 이겨낼 수 있도록 침대보다 더 큰 풀장, 자연 가습기를 만들어주셨습니다. 너무 촉촉해요. 신경 써서 만들어주신 조명입니다. 물에 반사되어 일렁이는 이 아름다운 물 그림자를 보십시오. 여기 천장을 보시면 호스트님께서 직접 그리신 것입니다. 저 끝에 보면 지쳐 누워 쓰러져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엄청난 어메니티를 자랑하는 이곳은 70도짜리 술이 한 병 있고요. 3개의 모자를 뜻하는 tres sombreros 술이 있습니다. 어메니티입니다. 그냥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술을 마시지 않기 때문에 무술모입니다. 손 소독을 할 예정입니다. 2022년 호랑이 해를 맞아 호랑이 버켓에 담긴 해골 모양의 얼음입니다. 이 70도 술과 매우 잘 어울리죠? 하지만 제가 손으로 만졌으니 네, 목욕을 하러 갑니다. 하겐다즈 500ml짜리가 녹차맛, peanut butter, Belgian chocolate and hazelnut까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다이어트 중입니다. 자, 계란칸에 귤이 있고 분다버그 다양한 맛들이 이렇게 있고 심지어 물은 에비앙입니다. 저는 비싸서 편의점에서 사 먹지도 않습니다. 이번에는 저쪽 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코로나 자가 테스트 엽서와 고소미까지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호스트님의 엄청난 배려로 인해 자, 한번 쉬었다가 넘어갈 수 있도록 푹신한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원래는 안마의자가 있었으나 안마의자를 치우고 풀을 만들어 주시는 덕분에 테이블을 쓰지 못하지만 이 자이글이 이렇게 있습니다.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다이어트 중이랍니다. 그래서 하겐다즈를 먹었습니다. 화장실에 놀라웠던 점은 바로 칫솔이었습니다. 무려 세계 최초 특허를 받은 칫솔인데요. 아무 생각 없이 뜯었는데 칫솔만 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치약이 이미 발려진 칫솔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환경보호를 위해 한 개만 써봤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밖에서 보신 새와 더불어 어흥, 호랑이, 그리고 귀염둥이, 곰돌이까지 동물 친구들이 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호스트님의 간곡한 요청으로 공개할 수 없는 제품인데요. 고가의 화장품 어메니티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누가 선물해 주신 거를 네. 끝으로 거울이 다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일 눈곱이 있는지 없는지 셀카를 찍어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늦은 저녁 시간인데요. 제가 빵순인 걸 또 어떻게 아시고 호스트님께서 이렇게 큰 빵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멘트로 만든 빵이었네요. 네, 사뭇 달라 보이는 느낌의 방입니다. 침대보다 더 큰 풀장 때문에 호스트님께서 특별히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너무나 기대했던 안마의자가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색다른 느낌의 에어비앤비 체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제 good night. <laughs> 진짜 넘어갈 수. <laughs> 다시.